올 여름을 책임질 summer queen은 누구?
브레이브걸스!
브레이브걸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Another summer hit.
This is how we do.
Yeah, this is how they do.
B G in the place to be. Ah yeah. Brave Girls. 오늘 밤은 pool party. Let's go.
지금부터 실시간 앱 투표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주 일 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후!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후! 브레이브걸스 Rollin' Triple Crown 축하드립니다. 후!
가수로서 이렇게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값진 일인지 모릅니다. 네, 저희 항상 이 순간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노력하는 브레이브걸스가 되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찾아뵙고 한 분 한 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용감한 형제 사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묶음 장명 여러분 감사드리고 우리 피어레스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앵콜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날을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 fall love but 괜한 부끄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You ready? We are Brave Girls.
오늘의 마지막 덕목은 팀워크입니다. 브레이브걸스 대 러블리즈.
러블리.
자,
중요한 게 가위바위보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예.
아, 일단은 앞 사람의 결과를 보는 게 먼저.
네. 예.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민영이 이겼네요.
아,
예.
그러면은 K 양부터
과감하게 눌러주세요. 도전!
도전!
갑니다.
자,
어,
하나, 둘, 셋! 본인을 믿어요! 하나, 둘, 셋! 와, 살았어!
와! 네 갔어요.
살았어, 살았어!
자, 살았어요.
어,
자, 이렇게 흔들다가 기계 센서로 터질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laughs> 그렇죠, 예.
예. 민영 양 어때요 지금? 마음속으로 정한 번호는 있나요?
사장님한테 여쭤보려고요.
아,
사장님께 여쭤보겠다.
자, 사장님 찬스.
몇 번을 눌러야 될까요? 이 번,
삼 번을
한 번을
삼 번.
누르면 삼 번.
눌러라.
왜 삼 번이죠?
그냥 삼.
그냥 삼.
그냥 삼이에요. 저분은 의미 없어요.
예.
예.
아까 박스 앞에도 그냥 오셨거든요.
그렇죠. 예. 그냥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네.
발길 닿는 대로.
자, 도전 외치고.
도전 외치고 도전!
도전!
자, 하나, 둘, 셋!
세개. 와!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드디어!
야!
이야.
와!
저렇게 좋아하세요.
와.
저렇게 좋아하세요.
자, 그러면
야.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부담감은 K양이 떠안게 되죠.
그렇죠.
도전!
자, 하나, 둘, 셋!
셋! 예, 가요!
다시 하나, 둘, 셋!
예! 예! 와!
와! 살았어요!
알았어요.
자,
어,
그럼 만약에 민영 양도
와!
네.
패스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진 것도 운이잖아요.
그렇죠. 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민영 양이 살아남으면 여기서 터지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일 번이 아니면 이 번입니다.
사장님 어떠실까요?
자, 강 사장님.
사장님, 어, 사장님이
저희도 일, 저희 일 번.
일 번, 왜죠?
왜요, 왜요?
네.
요?
왜요?
예?
왜 일 번이에요?
그냥 일 번이에요.
그냥 일 번.
그냥
<laughs>
자, 그냥 일 번.
일 번. 그렇죠. 저게 감이죠.
자, 과연? 자, 오. 자, 강 사장님 떨리신다고 얘기합니다. 자, 떨리신답니다.
자,
도전!
자.
와!
자.
와!
아!
자, 이제는, 자, 이제는 우리
자. 자.
태양.
러블리즈 K양.
같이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는 거예요.
예.
네, 저희 이번에 타이틀곡인 Rollin'이라는 곡이에요. 저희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곡이기도 하고요. 어, 후렴구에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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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나오는 부분에 <laughs> 언니가 불러주면 할게요. 네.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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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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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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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다리고 있잖아 baby. It's only you.
기억에 마, 나, 많이 남는 무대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이게 너무 임팩트가 강해서 약간 매드맥스라고 말을 <laughs> 하시더라고요, 댓글에.
네. 음. <laughs>
네, 저희도 네, 진짜 너무 정말 <laughs> 잊을 수 없는 무대였어요.
이때 그러면 곡을 몇 곡 정도, 너무 오래됐긴 했지만 그래도 세 곡 할 때까지 계속 흑라인 아이스는 계속.
어, 이날 세 곡? 네, 세 곡 정도. 네. 네, 제가 이제 노래를 하는데 <laughs> 약간 목 상태가 걱정될 정도로 예, 그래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지 그지 그지.
모래 바람 마시면서 또 열심히 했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롤링 in the deep. 기다리고 있잖아 baby.
네, 인기가요 차트 모든 점수를 합산한 이번 주 일 위는 과연 이번 주 일 위는 누가 될까요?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후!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눈빛은 도도하게 걸음걸이마저도 자신감이 넘쳐나게 표정은 아찔하게 예전으로 돌아올 순 없겠니 제발 부탁이야 힘들단 말야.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어, 아, 사실 저희가 어, 해체 위기에 놓였었어서 다시는 무대에 서지 못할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국군 장병 여러분들, 예비역분들, 민방위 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희 멤버들 너무 지금까지 버텨줘서 너무 고마워요.
와,
멤버들, 부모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여기 버스, 버스.
어, 어. 어디?
저건가?
어, 그럼 타면 되나?
저건가 보다.
똑똑.
아, 아이고, 순사라.
아우. 오, 우와. 민영 언니야.
아이고.
와, 왔습니다.
아이고, 오래 기다렸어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어요. 예.
기다리고 있잖아 baby.
이번 주 일 위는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오, 야, 와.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우리 역주행 꿈만 같은 일이라서.
자, 안녕하세요. 예, 예. 오자마자, 오자마자 좀 시작해 주시죠.
예.
시작해 주세요. 예.
You ready?
비와! 걷어야 돼, 걷어야 돼. 비와!
비 온다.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짱이다.
아유, 그래도.
오자마자 노래할 줄 몰랐어.
요즘 아주 신났어, 니네들.
잘났어.
힘들지도 않지?
네.
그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름 위에 약간 명, 뭐 이런 게 있어. 단발자,
매, 매. 헷갈려 하실까봐 이렇게 명찰을 달고 왔습니다.
아, 민영.
네.
아, 민영.
네, 저는 브레이브걸스의 메보좌 민영입니다.
아, 메보좌 무슨 뜻이야?
메인 보컬 본좌.
오, 네, 맞아요.
본좌. 아, 본좌. 어,
네, 저는 브레이브걸스 유나 단발좌입니다.
아, 단발좌.
단발좌.
아, 축하해요, 단발좌.
단발로 짜, 잘라서?
네. 아니요, 원래 항상
단발?
여기서 머리가 안 자라.
네, 안 자라서.
여기서 끊겼어요.
네.
진짜로?
음.
진짜.
이상한 놈들아.
네.
어,
단발좌? 은지는 왕눈자인지 왜 알겠어?
음.
눈 때문에.
왕눈자 은지입니다.
눈이.
자, 본인.
저는 꼬북좌 유정입니다.
유정.
네, 꼬부기를 닮아가지고.
꼬부기.
아, 그러네.
네.
아, 머리 뒤 노야 노야.
좀 만져줘요. 좀. 뒷머리 좀 만져줘.
아, 단발좌네. 아니, 그리고 뒤로 돌아와봐, 둘 다.
어, 둘 다 똑같아. 둘 다 똑같아.
아니, 뒤로, 은지가 너 뒤로 돌아와봐.
어, 어떡해. 좋아하네.
단발좌네.
봐봐. 다들 뭐 매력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그 입덕 유발자라고 하는 분이 누구야?
아, 여기 꼬북.
유정 언니 네, 웃음이.
아, 그래? 어. 저 파트가 뭐야? 보직이 뭐야?
저요? 그냥 뭐지?
아, 보직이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제 그냥 보컬이라서.
아, 보컬.
네네, verse verse.
근데 이제 입덕을 맡고 있죠.
네.
아, 그래.
입문을 맡고 있어요.
그거 근데 개인기들이 있을 것 같아.
그럼 일단 제가 제 입술 개인기를 좀 보여.
아, 입술? 어, 그래.
이거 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뭐냐면 입장을 하나가 돼서
어? 어?
이거 뭐야?
오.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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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렇게는 안 돼.
한쪽은 돼도.
어, 어, 맞아.
내가 해볼게.
한번 이렇게 당겨주세요.
안 돼, 안 돼. 이렇게.
당겨주세요.
어, 어, 어. 야, 와.
이슬 맞은 것 같아.
안 돼. 방향이
안 되면 안 돼요. 야, 뇌에서 오작동이 일어나네.
아니, 근데 이 친구들 거치네. 잘 되고 나서 서로 뺨을 때렸어?
아, 이게.
그러니까 꿈인가 싶어서 하는 거죠.
맞아요. 이게 너무 안 믿기니까.
아니, 근데 그래도 그렇지. 진짜야? 일 위 했을 때 때린 거야?
일 위 했을 때인가? 일 위 했어. 아, 했어.
아, 그때 때린 거야?
이게 그래서 민영 언니가 한 대만 때려봐. 그래서 제가 과거. 짝!
어. 너무 좋았겠다.
그러니까.
진짜. 사장님이 뭐라 뭐라 그래요? 이런 이런 또 순간이 오니까.
사실 이렇게 연락을 자주 못했었어요.
자기도 어안이 벙벙하지 뭐. 어.
잘 안 됐었으니까. 서로 연락하기가 캡처를 딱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서로 미안하니까. 어.
어.
어, 너도 봤지? 이렇게 딱 오시더라고요.
어. 어.
<laughs> 그러고 나서 계속 전화를 계속 하세요.
아.
하루에 열 통 정도.
근데 아니, 그래도 아니, 근데 좀 서운하지 않아?
아니,
그동안 연락 없다가.
네, 어, 네.
아니, 사람이라면 또 그럴 수 있잖아.
서운한 표현을 했었어요.
어.
그 당시에는.
어. 아니, 그동안 저기 방치하다가 이게 뭐 하는 거냐. 아니, 당신 내가 매니지먼트에서 된 것도 아니고 자연빵으로 터진 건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 아, 자연빵 아니야.
아, 지금 하고 싶은 말씀 해야지.
아, 자연빵 아니야.
빨리 한마디 해줘.
아, 이런 거 요구해야 돼. 어, 그럼.
들으셨죠?
그 어, 띵곡 하나 주셔야 됩니다.
어, 차라리 돈을 주는 게 낫잖아. 돈이 낫지. 안 그래? 돈이 낫지 않아? 뭔 백이야.
정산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아, 정산 아직도 안 받았어?
네, 아직 이제 한 달밖에 안 돼서.
이번에 엄청 들어오겠죠. 예, 이번에 들어올 거고. 아 근데 일 위를 했을 때 우느라고 수상소감을 다 못했어요.
울었어?
음악 방송에서 울 것 같았어요.
막상 딱 그렇게 되니까.
네, 근데 그때 진짜 와 엄청 울었어요.
과연 이번 주 일 위는 누가 될까요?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보이십니까? 운전만에 대박나다. 이거 팬이 만들어서 주셔가지고 제가 보관을 해놓았나 봐요. 이거. 대박은 안 났지만 <laughs> 어, 뭐 역주행할 수도 있잖아요. 언젠가 대박 날 수도 있죠.
끝없이 쏟아졌어.
브레이브걸스 축하드립니다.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그냥 그 자리에 서서 알겠다고 했어. 시간이 멈추고 심장도 멈췄어. 모든 게
내겐 그냥 꿈만 같은 일이라서.
아, 야.
음, 우리 역주행 꿈만 같은 일이라서.
아.
우리 역주행. 아, 눈물이 났어.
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처음과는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잠시라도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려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내. 넌 창밖을 보내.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여기
저 왜 저래?
뭐야? 브레이브걸스 온 거야?
와! 빨리 와! 강수 올라와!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기다리고 있잖아 baby.
형 이거 이거 준비 준비해 이거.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춤 가자!
가자!
기다리고 있잖아 baby.
브레이브 걸스!
You know what it is? But girls are back.
Brave sound.
We're gonna be some more kings, yeah. Ha, you ready? We are Brave Girls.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적혀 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I don't want 지루한 옷 따분한 옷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찰랑찰랑찰랑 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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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눈치 따위는 안 보여 baby. 널 향한 내 맘에 내 숨 따위는 끝나죠 baby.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body. 넌 떼지 못해 너. 부디 오늘 밤은 나도 let you go. Oh baby I may you know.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바람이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찰랑찰랑찰랑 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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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너와 함께 있고 이 밤은 빛나는데 나와 피어레스 난 없어 무서울 게. I know 너도 네 맘과 같은 걸. We're just falling in love. Let's go.